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큐티 말씀입니다. 시편 십일 편 일 절로 칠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다윗이 지금 곤경에 빠진 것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활 시위가 이미 당겨졌습니다. 그러나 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두움에 가려져 있습니다. 적의 실체가 보이지 않으니 맞서 싸울 수도 없습니다. 꼼짝없이 죽거나 아니면 안전한 곳으로 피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피하려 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려 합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을 이 곤경으로부터 지켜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한 다윗의 선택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무슨 하나님이냐고 말합니다. 이렇게 급박한 상황에 기도만 하고 있어서 되겠느냐고 말합니다. 그런 방법 말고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택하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이 상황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이 시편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윗은 여러 번 이런 곤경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광야에서 도망자로 있을 때의 상황인지 아니면 왕이 되어서의 상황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의 선택과 그 주변에서 하는 조언이 달랐다는 것이죠. 아무리 그가 그 집단의 리더라 한들 이러한 상황은 결코 쉬운 상황이 아닙니다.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 나와 고난을 함께 겪고 있는 사람들, 나의 측근들, 이들의 의견을 무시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믿음은 너무나 확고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기서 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어 성경에는 모두 파운데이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초죠. 그 위에 삶을 세우는 기초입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에는 그 존재가 살아가는 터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 위에서 살아 숨을 쉬고 먹고 살 수 있는 이 우주와 지구라는 환경이 바로 터입니다. 어린 아기에게는 가정이라는 환경이 터이죠. 한 국가의 터는 아마도 법치일 것입니다. 이렇듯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는 어떤 기초 위에 자리를 잡고 있죠. 그렇다면 삼 절의 말씀처럼 의인을 받치고 있는 터는 무엇일까요? 의인을 떠받치고 있는 터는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이 그 위에 사는 기초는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께 대한 믿음입니다. 옳은 것을 옳다 하시고 그른 것을 그르다 하시는 그 정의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악인에게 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바로 의인이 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기초죠. 다윗은 그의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의 주장은 명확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무너져 버리면 의인은 그 존재의 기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죠. 지금 아무리 산으로 피하여도 그 기반이 사라진 사람은 존재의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은 그 존재를 떠받치는 힘이었고 이 믿음이 만일 사라진다면 그는 살아도 살아있는 것이 아닌 그저 의미 없이 생을 연명해가는 존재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삶의 기초에 대해서 분명하게 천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고 또 하늘의 보좌에 계셔서 인생을 보시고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감찰하시고 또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그물을 던져 그들을 사로잡으시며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의 삶의 결과가 되도록 하시는 분입니다. 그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며 그래서 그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합니다.
그는 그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실 것이라는 확신에 찬 기대를 가지고 있죠. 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그가 이 믿음을 가지고 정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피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얼굴을 그에게 비춰주실 것입니다. 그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자신의 삶의 기반을 송두리째 무너뜨려 버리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하겠죠. 나의 믿음은 어떤가요? 위기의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다른 방법을 말하는데 나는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로도 충분히 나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한 적은 없나요? 다른 때는 몰라도 지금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믿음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이 믿음의 절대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해답이 되신다는 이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과연 이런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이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 신앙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이 믿음의 확신이 무너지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다윗의 이 확고한 믿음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도 내가 믿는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 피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믿음의 기초를 점검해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사랑과 공의와 정의로우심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선을 행하는 자에게 그대로 갚으시며 악을 행하는 자에게도 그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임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선을 행하며 오직 하나님 편에 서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원수도 이 믿음의 기초를 흔들지 않게 하시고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